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Ai아나운서 로아가 전하는 딜라이브 Ai 위클리 경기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종합병원과 바이오 헬스 거점을 조성하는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파주시가 메디컬 클러스터의 새로운 시공사를 선정하고 내년 말까지 종합병원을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가 들어설 서패동 일원입니다. 총 사십오만 제곱미터 부지에 종합병원과 혁신의료연구단지 그리고 바이오 융복합단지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지난해 말 착공할 계획이었지만 최근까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시공사로 선정된 건설사가 자재비 상승과 고금리 등을 이유로 공사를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건설 경기 침체가 계속되면서 자칫 사업이 무산될 위기에 놓였던 상황. 지난 구일 현대산업개발이 새로운 시공사로 선정되면서 사업 추진이 급물살을 탈 것으로 전망됩니다. 파주시는 내년 상반기까지 토지를 확보한 후 부지 조성 공사를 마무리하고 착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종합병원을 유치하기 위한 공모를 준비해 내년 말까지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에 들어설 병원 유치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는 눈앞의 과제입니다. 도시개발 사업을 신속하게 착공하는 한편 시민의 숙원인 종합병원 유치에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국립암센터 미래혁신센터를 중심으로 바이오 클러스터로 도약하기 위해 의료와 생명과학 분야의 국내 유망 기업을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
옛 성병관리소 철거를 두고 동두천 지역사회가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 철거를 반대하는 시민사회단체와 박형덕 동두천 시장과의 면담이 이뤄졌는데요. 박 시장은 시민단체와의 이번 만남을 기점으로 협의체를 만들어 지속적인 소통을 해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권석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병관리소 철거를 반대하는 시민단체는 지난 십이일 동두천시청을 방문해 박형덕 동두천시장과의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성병관리소를 둘러싼 갈등을 대화로 풀어보자는 의도였습니다.
철거를 포함해서 모든 문제를 향후에 시하고 어떤 민간협의체든 대화협의체를 만들어서 함께 구성해서 이야기를 좀 해나가 보자.
시민단체는 세 가지 조건을 달았습니다. 우선 성병관리소 보존을 통한 국제인권평화기념관 설립을 요청하며 소요산 관광개발 계획의 재검토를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동두천시와 시민들, 시민단체를 대상으로 공개 토론회를 열어 합의점을 찾아나갈 것. 철거를 전제로 한 것이 아닌 철거와 보존 등 모든 상황을 열어두고 동두천시의 명확한 입장을 이야기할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동두천시는 시민단체 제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대화와 협의를 통해 성병관리소 철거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난 시월 동두천시가 강행했던 강제 철거 시도에 대해서도 사과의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철거 중단 요청에 대해서 당장 철거를 뭐 어떤 하겠다 안 하겠다 결정하기는 어렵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얘기해 주셨고요. 그 두 번째로 대화가 좀 늦어진 건 좀 유감스럽게 생각하신다. 세 번째는 시월 십삼일 날 새벽에 철거하려고 강행했었잖아요. 공원도 부시고 막 그랬는데 그 부분은 시장님이 내가 직접 지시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미안하게 생각한다. 사과를 좀 해주셨습니다.
시민단체 측도 동두천시와의 원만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분간 대화하는 동안에는 저희가 너무 강경하게 그동안 했던 것들 조금 완화해서 유연하게 누그러뜨리고 대화하는 동안 성, 성실하게 협의해 나가겠다. 이런 입장을 분명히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한자리를 지키며 미군 기지촌 여성들의 아픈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옛 성병관리소. 철거라는 이슈를 놓고 시민단체와 동두천시의 합의점 도출이 새로운 기억과 추모의 공간으로 지켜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
파주 운정과 서울역 사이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A 노선이 십이월 이십팔일 개통합니다. 고양시는 지티엑스역과 시내를 연결할 버스 노선을 조정하고 환승주차장 확보에 나섰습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이번 지티엑스-A 개통 노선에서 고양시 구간역은 킨텍스역과 대곡역 두 곳입니다. 지티엑스역 접근성 개선을 위해 고양시는 버스 노선 조정과 환승주차장 마련에 나섰습니다. 버스의 경우 지티엑스 열차 시간에 맞춰 배차 간격을 십오 분에서 삼십 분으로 운행합니다. 킨텍스역은 기존 열 개 노선에 아홉 개 노선을 신설하거나 조정하고 대곡역은 기존 열여섯 개 노선에 세 개 노선을 신설, 조정합니다. 킨텍스역은 일산 동구와 일산 서구에서의 접근성을, 대곡역은 일산 동구와 덕양구 지역을 중심으로 노선을 배치했습니다. 환승주차장을 보면 킨텍스역 인근 씨 사 부지에 임시주차장 팔십팔 면을 먼저 만들고 내년 삼월까지 백팔십구 면을 추가합니다. 대곡역의 경우 기존에 있는 임시주차장 육십오 면에 이백이십육 면이 추가로 조성됩니다. 이용객 증가로 환승주차장 증설이 필요하면 대곡역은 대곡역세권 개발과 킨텍스역은 지하공간 복합개발과 연계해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계획했을 당시에 교통영향평가에서 나왔던 면이고요. 그거에 대해서 저 필요하다 그러면 대곡 복합환승센터가 생기니까 대곡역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가능하고 킨텍스역도 말씀드린 것처럼 온누리공원에 저희가 지하주차장을 조성을 할 계획이니까.
연계 버스 노선의 경우에도 지티엑스 개통 후 최소 삼 개월 이상 이용 수요와 패턴을 점검해 내년 예정된 고양시 버스 노선 개편 용역에 개선 방안을 마련해 반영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
킨텍스 제삼 전시장 건립 분담금 마련을 위해 고양시가 추진하는 킨텍스 인근 호텔 부지 매각이 고양시의회에서 다시 부결됐습니다. 해당 부지는 킨텍스 지원 부지 내 일만 칠천칠백여 제곱미터 규모의 에스 투 부지로 시는 가감정액 팔백억 원의 부지를 매각해 킨텍스 제삼 전시장 건립비를 충당하고 방문객 대비 부족한 일대 숙박시설을 늘릴 계획입니다. 하지만 시의회는 특별회계 등에서 건립비 마련이 가능하다며 부지 매각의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입장입니다. 시는 매각 적정성에 대한 시의회 지적을 검토하고 설득에 재차 나설 방침입니다. 이 시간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딜라이브 Ai 위클리 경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